분할분배 중급 문제 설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. 자, 이 문제 보시면 뭐라고 나왔어요? 공역과 치역이 같다. 이렇게 나왔죠. 요게 바로 뭐야? 분할분배예요. 제가 전체적인 좀 밑그림을 한번 그려볼게요. 자, 조합이 이렇게 있으면 조합에는 크게 두 군데로 가요. Combination N의 R과, 그죠? H N의 R. 요게 중복되는 경우죠. 요렇게 가요. 자, 얘네들은 공식을 바로 쓸 수 있는 문제가 있고, 공식 안 되니까 이제 뭐 해야 돼? 공식을 쓰되 보정을 해갖고 써야 되겠죠. 보정이란 얘기는 결국은 여기에 공식을 쓰려다 보니까 조건이 달라붙는 경우야. 자, combination 알아야 될 것은 보정할 때 몇 가지를 알아야 돼? 세 가지를 알아야 되죠. 자, 세 가지. 도형개수. 자, 분할분배. 분할분배. 그 다음에 이제 개수 구하는 경우. 나머지 기타도 있죠. 어차피 지금 분할분배니까 분할분배에 대해서 분할분배는 언제 쓰냐? 얘도 기본적으로는 세 가지 알아야 되겠죠. 일반적인 경우. 뭐 차에 나눠 탄다, 꽃을 나눠준다, 엘리베이터 탈 때 있죠. 층마다 내린다. 이런 일반적인 경우. 그죠? 이런 경우 분할분배 쓰고, 여기처럼 이제 함수에도 써요. 함수의 공역과 뭐가 같은 경우, 치역 같은 경우. 그 다음에 이제 대진표 쓸 때, 그죠? 여기도 당연히 기타가 있겠죠. 자, 지금 얘예요. 그죠? 그래서 이런 어떠한 있죠? 밑그림이 쫙 있어야 되겠죠. H 중복조합에서도 밑그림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. 자, 그러면 이 함수에 이제 써야 돼, 안 써야 돼? 써야 되겠죠. 그럼 이제 함수 그려볼게요. 자, x라는 함수가 있고 y라는 함수. X는 1, 2, 3, 4, 5, 6. Y는 A, B, C 세 개겠죠. 자, 얘는 이제 정의역이고 정의역. 얘는 이제 공역이야, 공역. 자, 공역과 치역이 같대. 근데 조건이 또 있어. 1은 어디로 가야 된대? A로 가야 된대. 그럼 공역 치역 같으려면 2서부터 6까지는 첫 번째 세 군데, 이거 세 개로 나눠 갖고 보낼 수도 있겠죠. 그죠? 또는 이미 이게 이제 첫 번째 하나고, 이미 A가 정해졌으니까 두 개로 나눠 갖고 B하고 C로 보낼 수도 있겠죠. 두 가지 방법이 있겠네. 그래서 한번 해보자. 첫 번째 1번. 자, 세 개로 나눠보자. 세 개로. 그럼 세 개로 나눌 수 있는 방법은 뭐뭐 있어요? 1, 1, 3. 몇 개? 다섯 개니까요.
그 다음에 1, 2, 2 이렇게 있겠죠. 자, 그러면 요거 써볼게요. Combination 5에 1 곱하기 combination 4에 1 곱하기 combination 4, 저 3에 3 같은 게 몇 개? 하나, 두 개죠. 2팩분의 1. 여기까지가 분할. 분배를 시켜야 되겠네. 세 군데 분배를 시켜야 되겠죠. 그죠? 몇 팩? 3팩. 자, 마찬가지야. 여기도 써보면 되겠죠. Combination 5에 1 곱하기 combination 4에 2 곱하기 combination 2에 2죠. 같은 게 몇 개? 두 개 있죠. 2팩분의 1. 얘도 3팩. 요거 계산하면 되겠죠. 자, 요거 계산하면 얼마 이거? 20. 그죠? 곱하기 3이니까 얘가 60이에요. 60. 얘는 계산해보면, 자, 5 곱하기 6 곱하기 3이야. 얘는 90이야. 그러니까 3개로 나가는 애들은 총 얼마? 150이 되겠네. 150. 자, 이번에 이제 두 개로 일로 보내줘야 되겠죠. 그럼 두 개를 쪼개면, 다섯 개를 쪼개면 1, 4랑 뭐밖에 없어? 2, 3밖에 없겠죠. 얘 보세요. Combination 5에 1 곱하기 4에 4. 얘는 같은 게 없으니까 그대로 쓰면 되겠. 여기까지가 분할 곱하기 두 군데 뿌려줘야 되겠죠. 2팩. 자, 마찬가지야. Combination 5에 2 곱하기 combination 3에 3이죠. 두 군데 뿌려줘야 되겠죠. 얘네들은 틀리잖아요. 2, 3이니까 몇 팩? 2팩. 이거 계산해 보세요. 5, 10. 이거 계산해 보세요. 12, 20. 요게 30까지네. 그럼 얘네들 다 더해야 되겠죠. 그죠? 그래서 세 군데로 가는 150과 두 군데로 가는 30도 하니까 답은 얼마? 180이 되겠죠. 180. 그죠? 요게 답이죠. 자, 공역치역 같은 경우는 이와 같이 뭐 combination 중에 분할과 분배 여기에 있다는 거 꼭 알아야 되겠죠.